물론 이제 넷플릭스가 어떤 식의 이제 스트리밍 방식으로 영화를 배급하고 이런 건 물론 당연히 알고 있었고요. 근데 이제 처음 넷플릭스와 얘기를 할 때부터 이미 한국, 그다음에 우리가 또 미국과 영국에서도 극장 개봉을 합니다. 물론 그 규모라든가 기간은 또 여러 가지 조율 중이지만, 그래서 최소한 미국, 영국, 한국에 있어서 극장 개봉이 이루어지고, 특히 한국은 되게 긍정적으로, 뭐 오늘 또 발표하신 내용도 있지만 한국에선 되게 한국 관객들을 위해서 또 어, 폭넓게 개봉을 어, 하기로 한다라는 협의를 하고 시작을 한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어느 정도 마음을 놓은 다른 어, 일반적인 그 넷플릭스 영화보다는 좀 더 어, 극장 관련된 점에 있어서 유연하게 그 대응을 해주시는 상태로 시작했기 때문에 좀 더 안심을 하고 시작할 수 있었던 것이고요. 그 특히 저에게 있어서는 이제 물론 영화란 것이 어떻게 유통되고 배급되냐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, 저는 어찌됐건 작가이자 연출자잖아요. 제 입장에서는 어떻게 저의 그, 그 뭐 창작의 자유라고 해야 될까? 또는 뭐 최종 편집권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. 여러 가지 것들. 그걸 어떻게 가지고 자유롭게 창작할 수 있냐, 그게 제일 중요하잖아요. 근데 사실 뭐 미국이건 프랑스건 어느 나라건 이 정도 규모의 예산을 감독한테 모든 컨트롤 전권을 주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. 사실은 무슨 스필버그나 스콜세지 정도 되시는 신에 가까우신 분들 외에는 사실 그런 경우가 없는데, 저는 되게 행운이었죠. 그래서 이 정도 규모의 영화를 제가 백 퍼센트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을 주셨기 때문에 사실 저는 망설일 이유가 없었어요. 그리고 이제 지금은 이제 영화가 다 완성이 돼서 개봉될 시점이 됐는데요. 뭐 말씀 처음에 논의했던 대로 뭐 미국, 영국, 한국에서 극장에서 관객들을 만날 수 있게 돼서 되게 좋고, 또 뭐 프랑스에서 일어난 일련의 어떤 상황들도 사실은 뭐 결국은 이 스트리밍이나 또는 극장이라는 것들 결국은 다 저는 공존하게 되리라고 봐요. 근데 어떻게 공존하는 게 가장 서로 아름다운 좋은 방법인가, 그거를 이제 찾아가는 과정인 것 같고요. 이제 이런 넷플릭스나 이런 것이 시작된 게 아직 이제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역사가 사실 뭐 우리 응? 테드 형님도 저기 가족들하고 극장 다니잖아. 저기 극장 가서 영화 보고, 어, 그리고 프랑스 극장 협회 사람들도 집에 넷플릭스 다 가입했을 거야.
아, 형님이 확실합니까? 예.
서로 다 우리가 영화를 보는 형태는 다 여러 가지잖아요. 블루레이로도 보고, 뭐 극장 가서도 보고, 넷플릭스로도 보고, 한국 아이피티비로도 보고, 영화를 볼 수 있는 편안하고 좋은 방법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거 그런 과정 중에 어떤 이제 작은 어떤 소동일 뿐이지 뭐 이게 심각하게 뭐 우려할 만한 그런 일은 아니라고 보고요. 그래서 결국은 또 아름답게 풀어져 나가지 않을까. 며칠 전.